안경의 필수템, 코받침 솔루션. 간편하게 교체하는 안경 코받침의 모든 것. 니 이거 안 써봤제? 이 에어 실리콘 안경 코받침 써봐라. 안경 쓰는 사람이라면 다들 공감할걸? 흘러내리고 코에 자국 남는 거 정말 짜증나잖아. 이제 그럴 일 없다. 이 코받침으로 교체하면 촥 붙어서 흘러내림 방지 효과가 완벽하단 말이야. 이거 완전 물건이대. 20개나 들어있어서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드라이버도 함께 제공되니까 교체하는 것도 정말 간편해. 착용감은 말랑말랑해서 편안하고 장시간 착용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제? 이 코이노리 프리미엄 안경 코받침 실리콘 패드 교체 세트 써봐라. 매번 안경점 가서 바꾸기 귀찮았잖아. 이제 그럴 필요 없다. 집에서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으니까 진짜 편리해. 이거 완전 물건이대. 25쌍이나 들어있어서 필요한 만큼 쏙쏙 꺼내서 쓰면 되니까 오래 쓸 수 있어. 코받침도 푹신푹신해서 착용감이 정말 좋고 흘러내림 방지도 확실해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제? 이 해피앤몰 안경 실리콘 코받침 패드 교체 세트 써봐라. 안경 쓰는 사람들은 알지? 코받침이 오래되면 불편하잖아. 이제 그럴 필요 없다. 이 세트 하나면 다양한 사이즈의 코받침을 마음껏 바꿀 수 있거든. 가격도 착하고 무료 배송까지. 이거 완전 물건이래. 70피나 들어있어서 몇 년은 거뜬히 쓸 수 있을 것 같고 위생적으로 자주 교체해주는 게 좋다니까 자주 쓰게 될 거다. 투명한 색상이라 디자인도 무난해서 어떤 안경에도 잘 어울려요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